원장님!
아, 이은아.
네, 세 시에 입꼬리 수술 상담 예약권 있습니다.
아직 시간이 좀 넉넉하네. 근데 이렇게 다 들어오는데 그냥 번쩍번쩍해. 어? 메이크업이 너무 잘 됐어 오늘. 얼굴도 상태도 좋고 십 대 같아요, 십 대.
네.
근데 얼굴은 십 대 같은데 목이 아,
원장님, 제가 목 때문에 얼마나 스트레스 받고 있는 거 아시면서.
그러니까 이게 요즘 스트레스가 많아?
네.
어, 목이 깊어져가지고 내 책임도 좀 있겠다. 여하튼 동안의 완성은 이 매끈한 목에 있어요. 그것까지 오늘 어떻게든 해볼까?
좋아요. 원장님, 원장님만 예뻐지지 마시고 저도 좀 이렇게 손 좀 봐주세요.
어허. 어, 내가 예쁘게 보여?
네.
오케이, 알았어.
저도 릴스에서 나오는 그 목주름 필러 저도 한번 맞아보고 싶습니다.
그래, 지금 시간이 두 시니까 아직 한 시간 정도 있네. 그러면 그래, 이 골든 디아망의 최고의 직원 복지, 어, 오늘은 목 특화 시술을 오늘 유나 팀장에게 한번 해보도록 하지요.
네. 너무 좋아요.
뭐 자세한 얘기 좀 이따 하고 일단은 마취 연고 바르고 이십 분 뒤에 봅시다.
네. 알겠습니다, 원장님.
오케이.
원래 저희 병원이 이렇게 듬뿍 발라주나요?
두툼하게 발라드릴수록 고객님이 조금 만족도가 조금 더 있으셔가지고 안심하실 수 있게 조금 더 발라드리고 있긴 합니다.
와, 와, 최고다, 최고.
자, 한번 봅시다.
원장님, 진짜 목주름이 많이 옅어졌어요. 진짜 한 번의 시술로 이렇게 달라질 거라고 생각 못 했는데 너무 신기한데요? <laughs>
<laughs> 일단 약간 멍도 조금 들고 붉은기도 좀 있고 약간 볼록하게 올라오긴 했는데요.
네. 네.
요거는 길어야 한 일주일이면 많이 좋아질 거고 아마 그 전에 생각했던 것보다는 많이 어, 개선이 됐을 거라 생각이 되고 한 삼 주 뒤에 한번 리터치 과정을 좀 거쳐야 되긴 할 것 같아요. 필러 시술이나 뭐 레디어스 같은 거는 우리 병원의 모토인 나를 더 사랑하게 만드는 시술 중에 하나인데 어, 적절하게 과하지 않게 조금 조금씩 이렇게 개선을 해나가면 어, 계속 이런 형태로 당분간 앞으로 한 일, 이십 년간은 잘 유지가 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되네요.
원장님, 그럼 저희 어머니도 목주름 필러에 관심 많으셨는데 한번 제가 모시고 오겠습니다.
음흠. 그러세요. 근데 이제 아까도 얘기했지만 음, 나이나 연령에 따라서 간혹 이렇게 목을 이렇게 당겨주는 어, 리프팅 시술이 필요할 수도 있고 뭐 다른 레이저나 이런 게 병행해야 될 수도 있으니까 일단 모시고 오면 내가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지요.
네. 네.
직원가로.
알겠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네.
<laughs>
바이바이.
바이바이. <laughs>